아, 저는 1호학번 원준입니다. 이 친구들이 학교에 입학했을 때 저는 휴학을 했고요. 교수님이 막 웃어. 정말 흥미로운 주제였나 봐. 왜냐면 나는 루코니까. 아니, 오늘 저거 뭐야, 교수님이 근황 토크 했단 말이야. 그거 하기 전에 출석 체크를 했는데 애들 보고 캠을 다 키래. 그래가지고 일단 캠을 켰다? 근데 어떻게 했냐면 보통 줌 할 때 애들 이런 식으로 줌 많이 듣잖아. 이마박만 보여주면서 이렇게 듣는 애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나도 이렇게 했어. 머리는 안 감았으니까 이렇게 똥머리 하고 이런 상태로 듣고 있었다? 그랬더니 갑자기 교수님이 야, 너네 이마박만 보이는 애들 다 카메라 똑바로 해라. 원준, 너는 지금 똥머리밖에 안 보인다. 꼬랑지밖에 안 보인다. 그래가지고 네 이러면서 이렇게 내렸다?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제 수업을 딱 이렇게 듣는데, 자, 이제 내 근황을 다 말했으니 이제 우리 학생들 근황을 들어볼 차례겠죠? 그래가지고 근황 토크를 하자고 교수님이 한 사람씩 이렇게 막 물어봐. 그동안 뭐 했는지, 방학 때 뭐 했는지. 지금 4학년 애들이, 여자애들이 18학번이고 남자애들이 이제 16학번? 막 이런 애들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18 애들이 막 이제 막 자기는 18학번 땡땡땡입니다. 막 이러면서 자기소개를 막 해. 뭐 방학 동안 인턴을 했고, 뭐 어쩌고 저쩌고 이사도 했고, 이사한 친구도 있었고, 뭐 어쩌고 뭐 자기는 뭐 아빠 회사에서 일했고, 막 이런 애들이 막 있어. 되게 알차게 사는 거야. 내가 그때 혜정이랑 카톡 중이었단 말이야. 야, 교수님이 지금 근황 토크 하자고 막 그러는데 나 뭔 얘기해야 되냐? 나 방송했다 그래야 되나? 막 이랬어. <laughs> 그랬더니 너 영상 공부했다 그래. 이래. 그래가지고 이제 내 차례였어. 다가왔어. 아, 저는 1호학번 원준입니다. 이 친구들이 학교에 입학했을 때 저는 휴학을 했고요. 2년 반 만에 <laughs> 학교 복학해가지고 이제 4학년 수업 듣고 있습니다. 막 이렇게 내가 했어. 그랬더니 교수님이 갑자기 2년 반 동안 휴학을 했으면 주은이는 할 말이 되게 많겠다. 그동안 뭘 했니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내가 아, 저는 그냥 영상 공부 좀 했다 이랬어. 그랬더니 정말 뭐 영상 공부 어느 쪽으로 했냐고, 무슨 영상을 공부했냐, 그걸로 돈도 버냐 막 이러면서 교수님이 먼저 막 물어봐. 아, 그렇게 막 디테일하게는 알려드리기 좀 그렇고 그냥 저 뭐 영상 하면서 돈 버는 쪽으로 하고 있다, 그냥 이런 식으로 막 말했다. 교수님이 막 웃어. 너 그걸로 돈 버니? 인터넷에 원준 검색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래가지고 이거는 검색하실 것 같은 거야, 하지 말라고. 그래가지고 아, 네, 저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했지. 아니 내가 유튜브에다가 검색하면 안 나오는 줄 알고 유튜브 하고 있다, 근데 본명으로는 안 하고 있다 이랬거든? 근데 본명으로 유튜브를 검색했는데도 나오는 거야. 구글에다가 원주은을 치면 나무위키가 나오긴 해요. 근데 유튜브에 원주은을 검색했을 때도 나오는 줄 몰랐지. 왜냐면 나는 루코니까. 아무튼 그랬더니 교수님이 되게 신나하셨어. 정말 흥미로운 주제였나봐. 어머! 드디어 우리 경기대 건축학과에도 유튜버가 있는 거니? 라고 하셨어. <laughs> 하지 말라고. 막 말하다가 아 이거 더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야. 말하기 좀 부끄럽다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줌 하면요 여러분 그 위에 다른 애들 얼굴이 다 이렇게 떠 있잖아요. 근데 애들이 다 웃참을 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애들이. 교수님이 아무튼 되게 좋아하셨어요. 좋아하셨는데 무슨 영상으로 영상을 만드냐 그래가지고 저는 게임 쪽으로 하고 있다 이랬더니 또 와 강적이 나타났다. 그거 일하는 걸로 빌미 삼아서 숙제 안 해오고 이러면 안 된다. 너 맨날 게임하다가 너 이거 과제 안 해오고 이러면 안 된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저의 발표 시간이 끝났죠. 교수님이 원주은 검색해서 볼 첫 번째 영상.
제가 진짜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 같이 손 흔들어 볼까요, 여러분? 오른쪽, 왼쪽. 다음에 또 봐요. 다들 집 조심히 가세요. 민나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